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서울회생법원에 제출된 한 익명 채무자의 파산관재인 보고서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 보고서는 말 그대로 법률 문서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한 개인의 어떤 재정적인 여정, 또 어려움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보고서를 좀 깊이 들여다보면서 단순히 법률 절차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고 또 파산이라는 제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과정을 좀 생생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보고서가 파산 신청 배경부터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파산관재인의 전문적인 의견까지 담고 있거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이 채무자분 어떤 분이신가요?
보고서를 보면 69세 여성이시고요. 현재 특별한 직업은 없으신 상태입니다.
69세 여성?
네.
네.
과거에는 뭐 식당 같은 곳에서도 일하셨고 또 보험 설계사로도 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이게 좀 네.
아, 보험 설계사 경력이요? 그게 좀 눈에 띄네요.
네, 오히려 이 보험 설계사 활동 때문에 환수금이 발생했다고 해요. 그게 어떻게 보면 대출의 시작점이 된 것 같고요.
환수금이요? 아, 그게 부담이 되셨겠네요.
네, 그리고 1989년에 혼인을 하셨는데 남편분한테 생활비 지원을 거의 못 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혼자 생계를 꾸려 오시다가 2018년에 협의 이혼을 하셨고요.
재산 분할 같은 건 없었고요?
네, 보고서상으로는 재산 분할은 없었던 걸로 나옵니다. 이혼 전에도 그렇고 이혼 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뭐 노점상도 하시고 식당 일도 하시고 불안정한 수입으로 생활을 이어오신 거죠.
그러다가 이제 생활비 부담, 또 기존 대출 이자 부담 이런 게 점점 커지셨겠네요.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결국 부채를 감당하기 어려워지셨고 작년이죠. 2023년 11월에 파산을 신청하시게 된 걸로 파악됩니다.
주거 문제도 좀 불안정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SH공사 임대주택에 계셨던 적도 있고 지인 집에 무상으로 거주하신 적도 있고요.
네, 주거 이력이 좀 그렇죠. 현재는 보증금이 한 1,086만 원 정도 되고 월세 23만 원 정도 내는 임대주택에 거주 중이십니다.
참 불안정한 일자리와 주거, 거기에 예기치 못한 채무까지. 정말 고령의 여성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든 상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말씀하신 그 보험 설계사 같은 특수고용직의 경우가 사실은 실적 압박이나 계약 조건 때문에 예상치 못한 금전적 책임을 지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 사례도 좀 그런 어려움이 채무로 이어진 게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적 안전망이 좀 더 필요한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럼 현재 이분의 채무하고 자산 상태는 구체적으로 어떤가요?
네, 총 채무액은 약 7,190만 원 정도 됩니다. 채권자는 신한카드를 포함해서 총 10곳이고요.
7천만 원이 넘는군요.
언제부터 발생한 채무인가요?
꽤 오래됐습니다. 2001년부터 발생한 채무로 기재되어 있고 주로 생활비 등으로 사용하신 것으로 진술하셨어요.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쌓인 거네요. 그럼 이 7천만 원 넘는 빚에 비해서 현재 가지고 계신 자산은 어느 정도인가요?
아, 이게 참 안타까운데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없다고요?
네. 현재 거주 중인 임대주택 보증금 있잖아요. 그게 한 1,086만 원, 그 예금이 63만 원, 이게 전부입니다.
아, 정말 그게 전부군요.
네. 그래서 파산관재인이 판단하기로는 이 재산들은 모두 법적으로 보호받는 재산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법적으로 보호받는다는 건 그러니까 채권자들이 이걸 가져갈 수는 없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뭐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나 민사집행법 같은 데 보면 최소한의 주거 유지나 또 6개월간의 생계 유지에 필요한 비용 범위 내의 재산은 압류하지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네. 압류금지 채권 뭐 이런 거요?
맞아요. 이분의 임차 보증금이나 예금이 바로 그 보호 범위 안에 해당하기 때문에 파산 절차에서도 이걸 현금화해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줄 수가 없는 거죠. 이걸 이제 법률 용어로는 환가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군요. 혹시 뭐 재산을 다른 데 숨겨뒀거나 미리 가족한테 넘겨줬거나 이런 부분도 당연히 조사를 했겠죠.
그럼요. 파산관재인이 굉장히 꼼꼼하게 봅니다. 지난 5년간 처분한 재산이 있는지, 이혼한 전 배우자 명의의 재산은 어떤지, 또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께 상속받은 재산은 없는지, 이 경우는 없었고요. 자녀들 명의의 재산까지도 다 살펴봤습니다.
조사를 해보니 어떻다고 나왔나요?
네, 면밀히 조사했지만 특별히 재산을 은닉했다거나 하는 의심스러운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정말 철저하게 조사가 이루어졌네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서 파산 관재인이 내린 최종 의견은 무엇인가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관재인의 의견이 사실상 절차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우선 보고서상으로는 월 소득이 100만 원으로 기재되어 있어요.
아, 소득이 있으시긴 하군요. 근데 출처는 불명확하고요.
네, 뭐 어디서 발생하는 소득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일단 그렇게 기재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소득으로는 7천만 원이 넘는 채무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는 거죠. 명백한 지급불능 상태라고 판단했습니다.
네, 그건 뭐 당연해 보이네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자들에게 나눠줄 만한 재산이 전혀 없잖아요. 오히려 파산 절차를 진행하는 데 드는 비용, 뭐 관재인 보수라든지 송달료 같은 거요. 그런 비용조차 충당하기 어렵다. 이걸 파산재단 부족 상태라고 봤습니다.
재산이 없어서 절차 진행 비용도 안 나온다.
그럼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바로 이럴 때 법률에 따라서 파산 절차를 더 이상 진행하는 게 실익이 없다 이렇게 판단해서 절차를 그냥 종결시키는 겁니다. 이걸 파산 폐지라고 하는데요. 관재인이 이 파산 폐지 의견을 제시한 거죠.
아, 절차를 그냥 끝내버리는군요. 실익이 없으니까.
그렇죠. 어차피 절차를 계속 해봐야 채권자들한테 돌아갈 돈이 없으니까요. 시간과 비용만 낭비되는 셈이죠.
그럼 빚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폐지되면 그냥 빚은 그대로 남는 건가요?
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바로 면책 제도입니다. 파산 관재인이 이 파산 폐지 의견과 함께 동시에 이 채무자분에게 면책을 허가하지 않을 만한 특별한 사유가 있는지를 검토합니다.
면책 불허가 사유요? 예를 들면 어떤 거죠?
대표적인 게 뭐 재산을 숨겼다거나 서류를 허위로 제출했다거나 아니면 뭐 과도하게 낭비를 했다거나 도박을 했다거나 뭐 이런 사유들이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는 조사 결과 그런 면책 불허가 사유가 발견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파산 절차는 폐지하되 동시에 채무 전액을 탕감해주는 면책 허가 의견을 함께 제시한 거죠.
아하, 그러니까 절차는 비용 문제로 종료하지만 빚은 없애줘서 경제적으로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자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사회가 파산 및 면책 제도를 운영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죠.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다행히 채권자들이 이의 제기를 하거나 그런 것도 없었다고 하네요.
네, 보고서상으로는 채권자 이의는 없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정된 채권자 집회가 2025년 3월 12일로 잡혀 있는데요. 아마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 집회 이후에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파산 폐지 및 면책 허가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익명의 보고서 한 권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정말 한 개인이 처한 어떤 막다른 상황, 그리고 그 상황에서 우리 법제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법률 문서가 아니라 그 이면에 한 사람의 고단한 인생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특히 뭐 고령이라든지 이혼 경험, 그리고 불안정한 소득 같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취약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사례잖아요. 파산 및 면책 제도가 이런 분들에게 마지막 안전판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건 분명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런 상황에 이르기 전에 좀 예방할 수 있는 사회 시스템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한 개인의 어려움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들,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한 재기 지원 시스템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의미 있었습니다.